오케이, 이러, 와, 일 번, 오 번, 육 번이 잘 뜨네, 지금. 웬일이래요? 다시 한 번 더. 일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만, 일 번, 오 번만, 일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, 이것도 일 번, 오 번. 오케이, 일, 이, 오. 이게 제일 완벽해요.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완벽한 게 일 번, 이 번, 오 번이야. 예. 근데 궁극기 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일 번, 오 번, 육 번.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욕심 나서 돈 소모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일 번과 오 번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. 오케이, 일 번, 오 번, 육 번. 지금 저는 요렇게 가죠, 테크 트리를. 야, 이거 오천 원이네, 여기는. 싸네. 오케이, 일 번, 이 번, 오 번. 어, 일 번, 이 번. 이십만 원 들어가네, 여러분들. 와, 많이 썼다. 엠블러도 요것도 내가, 그렇죠. 딱 됐죠? 어, 요런 식으로. 플레임 캐논을 저는 가장 안 쓰기 때문에 지금 저한테, 어, 일단 안 맞추고 있습니다, 저거.